네, 구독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도선생입니다. 큐렉소 같은 경우에는 이 추세를 타면서 계속 하락을 하다가 이 추세 돌파 후 보시다시피 이 고점 라인에서 retest 후 상승이 나와줬어요. 지금 여기서 봤을 때 윗꼬리가 이렇게 두 번 연속 맞긴 했는데 양봉 캔들로 머물러 줬거든요. 단기적으로 좀 지지를 받아줘야 되는 라인이 여기 매물대예요. 이 매물대. 여기 매물대가 지금 왜 중요하냐면 여기 매물대 최소한 제 생각에는 9,500원에서 9,000 라인은 좀 지켜줘야 된다고 보거든요. 왜냐면 여기를 못 지킨다는 뜻은 이탈이 나오면서 이런 식으로 좀 떨어질 가능성이 높아요. 기존에도 여기를 이탈을 하고 나서 여기 라인에서 저항을 받고 다시 떨어졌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단기적으로 여기 라인을 지켜줘야 된다. 윗꼬리를 지금 막고 있는 걸로 봐서는 한번 여기 매물대를 retest 한 다음에 올릴 가능성이 높아 보여요. 단기적으로 바로 올리기보다는 이 구간에서 저항을 맞았기 때문에 이 매물대를 한 번 더 확인을 하고 올라가는 가능성이 높다. 이렇게 보시면 되고, 이거는 제가 매일 분석을 좀 해드릴 테니까 너무 걱정은 하지 마시고, 구독자분들 중에서 나는 좀 본격적으로 대응받아 보고 싶다거나 정확한 타점이나 전략에 대해서 조금 더 자세하게 저한테 물어보고 싶다면 걱정하지 마시고 제가 매일매일 브리핑 해드리고 있으니까 진짜 돈 좀 벌어보고 싶다, 주식을 좀 잘 배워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걱정하지 마시고 영상 댓글란에 제가 입장 링크 달아놨으니까 들어오셔서 도움 받아가세요. 구독자분들은 100% 무료이고 무조건 들어올 수 있어요. 대신 제가 가끔 영상 올리면 본인 종목 아니더라도 좋아요 한번 눌러주세요. 그 정도는 할 수 있잖아요. 입장하실 분들은 영상 댓글 링크 클릭하시고 여기까지 하도록 할게요. 감사합니다.